X는 A, B, C, D고 Y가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. 자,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세 개의 조건을, 아, 조건 두 개를 만족한대. 첫 번째는 뭐다? 첫 번째는 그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다. 두 번째는 최소값은 사고 최대값은 구가 되는 이러한 함수 개수가 몇 개냐 이건데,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그 함수의 개수를 구할 때 순열이라는 단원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지. 순열은 순열이야. 근데 어떤 순열이냐면 최소값이 사고 최대값이 구가 돼야 돼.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정의역이 네 개니까 얘가 화살을 몇 발을 맞는다야? 네 발을 맞아야 돼. 근데 어떤 네 발이니? 최소가 사고 최대가 구니까 그럼 나머지 두 발은 오랑 팔 사이에서 맞아야 될 거 아니야. 나머지 두 발은. 가장 작은 값, 가장 큰 값이니까. 그래서 일단 화살 맞을 두 놈을 선택합니다. 뭐다? 사, 씨, 이다. 그래서 구는 필연적으로 선택되고 이 중에 두 개, 뭐 육과 칠 선택됐다 됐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 사, 육, 칠, 구로 가는 A, B, C, D에서 계속 가는 일 대일 함수의 개수가 된다고요. 곱하기 사 팩토리얼이 해버리는 거지. 일 대일 대응. 어? 일 대일 함수라는 얘기지? 함수. 좀 다른 거지. 어, 그래서 사팩이다. 그러면 육 곱하기 이십사네. 육 곱하기 이십사 이퀄면 백사십사가 나온다.